한번 밥 한번 줘보려고 하는데요.
약간 이거 모자이크를 하셔야 될 수도 있을 것 같은.
야, 그렇게 큰 걸 줘요?
예, 맞습니다. 암컷 친구는 조금 더 작아서 이걸 못 먹고요.
온다, 온다, 온다.
이제 암컷 친구가 못 먹게 막아야 됩니다. 이렇게 막아주고, 예, 수컷 친구만 먹을 수 있기 때문에.
아, 어, 지금 암컷 친구도 밥 줘야겠는데요.
예, 암컷 친구도 사실 어제 먹었고요.
아, 먹었어요?
<laughs>
<laughs> 야, 이제 뺏어 먹으니까 저렇게 좀 가려주시는구나.
네.
이게 암컷이 좀 확실히 작긴 하네요, 사이즈가.
네, 암컷이 상대적으로 좀 더 작습니다.
그리고 수컷이 좀 얌전한 편인가 봐요. 암컷이 뺏어 먹어도 가만히 있나 봐요.
네, 수, 네, 암컷이 그냥 공격해도 수컷이 그냥 부부인 걸 이제 아는지 <laughs> 뭐 어떤 노하우가 있었다거나 그런 건 아니고, 저는 솔직하게 아무래도 공간을 두 개를 쓰다 보면 청소해줘야 될 공간이 두 개가 되죠.
아, 음.
그래서 이제 암수 한 쌍을 이렇게 따로 키우고 있었는데 그 두 개의 공간을 관리하는 게 너무 힘들다 보니까 아, 도저히 안 되겠다, 너네 한번 싸우나 안 싸우나 한번 보기나 하자 이러면서 합사를 딱 시켰는데 안 싸우더라고요.
어. 아, 그러고 딱 붙었구나.
네, 그러고 나서 갑자기 몇 개월 있다 보니까 갑자기 mating을 하더라고요.